면 오늘 경기 세트 스코어 예, 뭐 삼 대 일이든 삼 대 이든 지더라도 결국에 뭐 한 세트만 이상, 한 세트 이상만 따내게 되면 진출 확정입니다.
네.
삼 대 영 스트레이트 all kill이 아니면 안 돼 라는, 예, 이 상황이 강민 선수를 얼마나 압박하고 있을지, 예, 어, 짐작조차 되지 않는데, 예, 역시 강민 선수
때문에 오늘 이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냥 이기면 안 돼요.
그렇습니다.
네, 무조건 all kill로 이겨야 되는 상황인데 그 오 차 팀리그에서는 케이티에프가 all kill이 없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너무 빨리 올라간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자, 미네랄 멀티 지역까지 가지고 있는 강민 선수, 그 길목에 dragoon이 건너오지 못하도록 자리 잡고 있습니다.
뭔가 좀, 예. 한승엽 선수는 강민 선수가 지금 어떤 플레이를 하고 있는지 별로 파악을 못한 것 같아요. 이 정도의 경기 운영과 경기 운영 상태와 자원 상황이라면 진짜 막으면 이기거든요.
지금 예. 자, 빈틈을 노리는 vulture가 왔습니다만, 자, 일단은 강민 선수 probe를 대피를 시키고 옵저버가 도착을 하면서
상대방의 시야를 좀, 예.
이쪽으로 뺏어놓고 본진, 아, 발견한 모양이네요.
아, 놓쳤어요! 근데
전진 배치됩니다. 탱크입니다. 탱크.
예, 빠질 수밖에 없었네요.
자, 다시 한번 dropship에서
옵저버가
와, 야,
탱크가 강민 선수 반응이 드립니다. 자, 일단 탱, probe는 일단 대피를 시킵니다. 그리고
이거
셔틀이,
예.
vulture를 잘못 사용했습니다.
이것도 막혀요. 막힌 거고 vulture drop인 것 같은데 vulture drop으로 휘둘 수 있는 타이밍은 여기서 probe가 좀 잡혀도, 예, 아, 예.
예. 한승엽 선수 그러면서 미네랄 필드 쪽에, 아, 미네랄 멀티 쪽에 vulture를 보내서 probe를 잡아줍니다.
와,
오, 이 플레이는
예, 수협형이 빠져나와요.
네.
아, 다 잡힙니다.
셔틀 들어가죠. 예, 들어가고요.
어, 네, 쪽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는 강민 선수.
이거 못 막았어요.
마인 셔틀.
이거 못 막겠는데요?
아, vulture 다 잡히고 앞바닥 좀 밀리기 시작하는 한승엽 선수.
위치의 주도권이 정말 좋았는데 상대방 그때 병력들이 줄지를 않았다는 것을 계산하지 못했어요.
예.
zealot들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아, 예, 그래도, 그래도 결국엔 뚫릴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어,
지금 상황은 강민 선수 방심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templar 넷이 탔습니다.
예.
셔틀에.
지금
그리고
지금 타임을 예.
templar가 넷이 있어요, 넷이!
자, 모여있습니다. 골리앗!
예, 이 셔틀 high templar가 과연 피했어요.
예. 예. 자, 뒤쪽에 자리 잡고 있는 병력입니다. 앞쪽에서는 캐리어가 이쪽을 날리고 이쪽 캐로를 차단하고 있는 강민 선수.
와, 이거 갑자기 덮쳐지는데요.
예. 시즈 모드 풀었을 때 넘쳤어요, 지금! 이야, 강민!
나와 있는 병력을 잡아내는 강민 선수.
파멸시켰습니다. 아, 시즈 모드 왜 풀었을까요?
자, spider mine을 다 통과시키고 전진하고 있는 강민 선수.
예.
탱크 둘, 탱크 하나. 지상군이 골리앗이 막상됩니다. 지금까지 전장 투입됩니다. 병력들이 올라가기 시작을 합니다. vulture가 하나, 탱크 둘.
아까와 같은 그런 안 좋은 기억, 강민 선수 이제는 다시 연출되기 힘들죠.
아, 이거 한승엽 선수의 본진 쪽으로 강민 선수 병력들이 입수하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예.
캐논 살아있고, 그리고 지상군이 또다시 열두 시 쪽 덮치기 시작합니다.
아무 힘도 못 쓰고 있어요.
강민 선수 지
예, Robotics Facility.
예, 한동안 또 저런 식의 그 전략이 안 나왔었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박상익 선수는 생각을 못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 셔틀 하나는 나와 있고요. 리버가 생산 들어가겠죠.
그냥 corsair가 아닌데 그럼 뭐가 올까라는 생각만 이렇게 가지고 있지.
지금 머릿속이 복잡해요.
적어도 예, 발업된 저글링이라도 좀 어느 정도 준비가 돼 있다면 리버 못 내리게 막 시간 끌면서
박상익 선수.
리버가 셔틀이 내려오고 있어. 리버가 내렸다.
spire 위치가 하필 여긴가요?
자, scarab이
이야!
두 번.
못 뽑았어요. 박상익 반응 늦어요.
오, 박상익 선수가 보로 reaver kill 칠,
예, spire 그리고 새로 짓는 게 나아요 지금. 이거 언제 파괴될지 모르거든요.
예.
Spire, 아, 필요한 시도 혹은 파괴이긴 한데, 와,
십사, 십사 히드라가 옵니다.
예,
상대방이 허를 찌르겠다는 생각으로 보이거든요. Dragoon Reaver인가요?
아, 이거 히드라가 대화가 안 됩니다.
어?
아, 에그가 scarab을 또! 아, 히드라가, 히드라가, 예.
갑작스럽게 발업이 된다면은 저, 아, 좀 잡아줄 수도 있었을 텐데.
발업이 돼도 사거리업이 안 돼서 좀 힘들 수 있고요. 외줄타기예요, 완전히.
자, scourge가 내려듭니다. 리버 둘 다 내립니다.
아, 이거
아, 이게, 이게 뭡니까?
셔틀을 못 깨요. 이 박상익 선수의 마지막 기회가 되는 거였거든요, 거의.
야, 예.
아, dragoon 셋에 리버 둘이 쌩쌩하게 살았습니다. spire가 깨집니다. 그리고 여섯 시 되네요.
여섯, 예, 본진, 본진 싹 밀리면서
여섯 시 됩니다.
예.
못 막을 것 같은 시나리오죠.
아, 리버가,
저글링으로 dragoon을 잡긴 잡아야 되는데, 리버가
아, 이거, 이거 리버가 삼십일 킬! 추가 병력이 들어오고 있는 가운데 reaver reaver 참사. 아, 이게,
아, 여기서 끝날 것 같습니다.
또, 예. 아, 사, 사십 킬! 사십일 킬!
리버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왜 안 죽나요?
도합 칠십사 킬입니다.
예.
칠십사 킬! 어, 안 죽었어.
예, 리버는 예의상, 예, 이제 좀 잡혀줄 때도 됐고.
집중 공격 해주면서 뚫어버리는 거.
어, 예, 들어갑니다.
이야, 와, 야, 진짜 저 저글링 때문에 probe가 한두 개 정도 잡힌다거나 이러면
아, 다 들어가나요?
Hatchery가 저 더 늘립니다. 포 hatchery입니다, 모두.
예, 오, 저글링이 잡힐지 안 잡힐지를 확실히 모르는 상황에서 robotics facility를
프로토스의 한 번 진출 타이밍만 어, 잘 막아낸다면 일찌감치 미네랄 멀티까지 가져갔기 때문에 중후반 이후에 자원에서 나오는 폭발력이란 실로 대단한 것이거든요.
네. 네.
예, 혹은 뭐 저 멀티 지역이나 본진 지역에 sunken colony를 한두 개 정도씩 이렇게 다 지어 놓는지도 지금은 상당히 중요한 때예요.
네. 자, 일단 zealot과 저글링 맞상대하면서 저글링 숫자 소수가 빠져나갑니다. 리버까지 확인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강민 선수.
캐논 때리는 게 낫죠. 캐논 때리는 게 낫죠, 지금은. 예, 아까 진출했었던 사 zealot은 싹 다 잡히는 모습, 사 zealot one dragoon 싹 잡히는 모습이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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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와, 프로토스 아무리입니다, 그때. 어?
그래서 변은종 선수를 계속해서 강민 선수 괴롭힙니다.
야, 이거 진짜 몰아치는 플레이가 너무 좋은데, 변은종 리버가
리버가?
그래요.
공격을 못해요, 공격을.
출발을 못합니다. 출발을, 예.
타이밍이 그만큼, 예, 상상을 초월하는 컨트롤, 그거밖에 없어요, 컨트롤.
그만큼 시간을 너무 많이 뺏겼어요.
자, 앞장서서 가면서 리버가 내립니다. 리버가.
리버가 또 심리전 쓰기에 정말 좋은 유닛 아닙니까?
Corsair로 먼저 심리전 걸고, 예.
어, 예.
그 지역에 드랍 간다는 것을 증명해준 다음에 본진으로.
예, 예. 리버가 지금까지 컨트롤 정말 좋았어요.
어, 예, 예.
한쪽 지역 드론은, 한쪽 지역 드론은 이렇게 잡아낼 수 있습니다. 막히면은 예.
자, 예.
로또에 버금가는 대박을 터뜨려줘야지. 여기서 회군하면은 그 순간 경기는 엄청나게 기울어져 버립니다.
미네랄 멀티 쪽에는 분명 hydralisk가 별로 없었는데
아, 예.
이것도 너무 소수였고요.
지금은 재빨리 막아내고 프로토스 앞마당 멀티하는 거 방해해줘야 돼요, 저그는.
예, 어, 두 군데까지, 두 군데까지, 두 군데 이상, 세 군데까지 데미지 입으면은 안 되죠, 변은종 선수.
어, 야, 이거.
셔틀, 셔틀을 때리는 게 낫습니다. 셔틀, 셔틀!
자, 예.
이 셔틀만 잡아냈다면은,
타겟팅을 리버에게 하지 않고 무조건 셔틀만 때렸으면 지금 잡아낼 수도 있어요!
어. 자, 셔틀 잡히고 리버가 잡힙니다.
예, 그
잡혔습니다.
예.
드론이들이 반응을 어떻게 하는지도 중요하고요, 지금은.
아, templar.
사이리스톰!
네 마리예요.
야, 와, 하이브 업그레이드까지 들어가야 돼요. 예, 그렇죠. 이거 아주 좋은, 아주 좋은 선택이고요. zealot, reaver, high templar 다 갖춰졌어요. 지금 러커가, 러커가 나오기 전에.
Lurker 나왔습니다. High Templar. 그리고
예, 얼마나 유연하게 잘 피할 수 있을까 중요한데요.
도비, 도비, 자, 리버 일단은 잡히고 뒤쪽으로 빠져나가는 강민 선수.
어, 와. 와, 저 lurker 큰일 납니다.
셔틀 플레이도 이제는 끝입니다.
예, 예.
예.
자, 고개를 <laughs> 야, 냉정하게 고개를 돌려서 가버린 셔틀.
예.
그랬더니만 뮤탈리스크 이제 두 번째 공격 준비합니다.
아칸이 아까 나와 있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예.
네네.
어, high templar.
아, 예, 아주 이상한 위치에 숨어 있었죠.
예, 눈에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laughs>
변은종 선수 어떤 식으로든 시간을 끌어야 돼.
예.
예, 아, mutalisk 이거 더 이상 견제 플레이는 위험해요.
아, 저거 맞았으면 난리, 아!
와! 그 위로 지나가네요.
스쳤는데 반이 녹았어요.
여기서 해내나요?
아, 예, 정차 공격이 펼쳐집니다.
옵저버, 아, 옵저버 나왔어요. 옵저버 나왔어요.
예, 정말 말도 안 되게 보면은,
근데 lurker는, lurker가 없어요. lurker가 없어요.
어디 갔죠?
다 잡혔어요. 예, 여기서 밀리면 변은종 집니다. 이경기.
예, 변은종 선수 병력이!
예, 러커가 한 게 있긴 있지만 너무나도 광범위한 그 수비 위치라서 안 돼요. 이거 hatchery 두 개 파괴되는 거 피해 엄청 커요.
이야, 강민!
자, 병력들이 들잡지가 소수입니다.
아니,
소수!
무슨 프로토스가 all kill 해야 된다 그러니까 all kill을 하려고 합니까?
아, 이것도 팀리그 랭킹 일 위의 변은종을 말입니다.
예?
일부 병력을 앞마당을 치고 있습니다. 앞마당!
이거는 본진 딱 정말!
제재! 시작하면서 볼트 시즌 진출을 확정짓습니다. 삼 대 영.